떨어지는 그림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전형적인 head and shoulder 패턴의 하락 패턴이었어요. 근데 해당 이 넥라인을 돌파해주는 그림이 나왔기 때문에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어, 비트코인 시황 브리핑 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주말간 코인 시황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은 아직은 비트코인의 시세 변동이 크게는 없지만 반감기가 무사히 완료되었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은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이 하락 채널의 이 하단 라인을 지지하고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 이 나스닥이 고점에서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나스닥과 좀 다르게 decoupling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완료된 후 비트코인의 채굴 원가는 팔만 달러 전후, 대략 팔십 케이 전후로 이제 형성이 된다라고 합니다. 비트코인 단기적으로 위아래로 흔들 수는 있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적어도 팔십 케이 이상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글로벌 뉴스를 가장 빠르게 좀 업로드를 하시는 이제 칠십이만 명 정도 보유를 하신 워터 블룸버그라는 분의 이제 트위터를 보시면은 최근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 이슈를 빠르게 전하였는데 어제 올라온 겁니다. 네. 향후 며칠간 하마스에 대한 군사적 압력을 강화하겠다라고 합니다. 이란과 공방전이 아닌 지금 하마스의 압박에 집중한다라는 것은 앞으로의 전쟁 이슈에 있어서 조금은 어, 상황이 종료되지 않았나라고 좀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좀 가지고 와봤고요. 네, 그럼 다시 비트코인 차트로 넘어와서 지금 좀 긍정적인 모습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상승 관점으로 봤을 때 일단 어제 일봉 마감까지 좀 애매했어요. 지금 보시면은 도지 캔들이 나타났었고 지금 여기를 뚫어주는 그림이 나왔는데 여기를 뚫지 못했다라고 한다면은 하락 채널을 좀 지워볼게요. 이 채널을 지워보고 어, 하나의 여기 추세를 하나 만들어 보면은 이런 추세가 하나 있었죠. 지금 여기 뚫기 전에 이런 추세가 있었고, 이런 추세 보면 여러분들 뭐가 생각나죠? 바로 생각이 나셔야 될 건데 이제 head and shoulder 패턴이죠. 왼쪽 어깨, 왼쪽 어깨, 머리, 머리, 그러고 오른쪽 어깨, 오른쪽 어깨가 만들어지고 이 넥라인이 뚫렸죠. 뚫린 다음에 이 되돌린 구간 이후에 만약에 떨어진다라고 한다면 이제 어제 캔들 마감으로 보시면은 여기 어제 여기서 저항을 받고 떨어지는 그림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전형적인 head and shoulder 패턴의 하락 패턴이었어요. 근데 해당 이 넥라인을 돌파해주는 그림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고, 아직까지는 이 하락 채널 안에서 가격대가 형성되고 있는데 일단 단기적으로 긍정적인 게 볼 수 있는 것은 넥라인을 뚫어주는 그림이 나와주었다. 그래서 추가적인 하락 패턴은 보이지 않는다. 단기적인 여기서 여기 저항받고 떨어지는 패턴은 보이지 않고, 그리고 다시 다 차트를 지어봤을 때 일단 여러분들 저번 주 제 영상을 보시면은 이 하락 채널 안에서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를 제가 여러 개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지는 않을게요. 그리고 다음으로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로 넘어와서 네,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인데 보시면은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는 제가 이전부터 말씀드렸어요. 이 라이징 웨지 패턴, 상승 쐐기형 패턴으로 지금 여기 고점과 고점 추세를 이어봤을 때 여기를 지금 세 번 정도 두들겨주고 저항을 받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좀 더 연장될 수 있겠지만요, 저는 여기서 떨어지는 그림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 비트코인 dominance가 지금 떨어진다라고 한다면 좀 가까이 보실게요. 비트코인 dominance는 여기서 떨어지고 있고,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반등을 하고 있죠. 만약에 이렇게 떨어지면서 비트코인 반등을 하면은 다시 한번 알트코인 크게 빠르게 좀 회복하는 그림과 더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좀 중요하게 보고 있는 거는 일단 여기 추세, 어, 좀 더 정확히 보기 위해서는 여기 저점 추세 있죠. 여기를 깨면서 내려갔다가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그림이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충분히 dominance 빠지면서 alt장 좀 올 수 있다라고 저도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럼 다시 비트코인 차트로 넘어와서 사실 제가 오늘 영상은 그렇게 크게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 차트적으로 봤을 때. 왜냐면은 그냥 이 하락 채널 안에서 가격대가 움직이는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제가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우리가 가격의 움직임을 예측하지 말자라고 했어요. 그냥 대응의 영역이다 말씀을 드렸죠. 만약에 이 채널 하단을 이탈하는 하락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받아봐야 할 지지 구간 말씀을 드렸고요. 만약에 이 하락 채널 안에서 채널 하단을 막 비비면서 하락한다 이러면서 좀 시간을 끈다라고 한다면은 이때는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말씀드렸죠. 채널 하단을 살짝 깼다가 올라가면서 추세가 반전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반대로 그냥 여, 여기서 잘 반등이 나와주면서 이 하락 채널의 채널 상단을 돌파하는 그림이 나왔을 때는 그 이후에 이 채널 상단만 다시 회귀하지 않고 지지하고 올라가줬다라고 한다면 새로운 상승 파동이 만들어질 것이다. 이 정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지금은 이 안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그림이 나왔을 때 우리가 좀 대응하면 될 것 같고, 어, 지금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그 안에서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 정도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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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